네, 텔레그램 성착취 사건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경찰이 조주빈이 운영한 박사방 회원 닉네임 15,000개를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유료 회원 3명이 자수했습니다.
네, 경찰은 자수 여부와 상관없이 유료 회원 전원을 피의자로 입건할 방침입니다. 먼저 박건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사방 유료 회원 중 한 명은 지난 12일 이곳 서울 동대문 경찰서를 찾아와 직접 자수했습니다. 지난 10일 박사방 이용자들을 모두 처벌해달라는 청와대의 국민청원이 올라온 지 이틀 만이었습니다. 이 남성은 가입 회비가 70만 원인 2단계 박사방 회원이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지난 24일 조주빈의 신상정보가 공개된 뒤로는 2명이 잇따라 자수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경찰에 전화를 걸어온 이들은 자신들도 박사방에서 돈을 내고 동영상을 봤다고 실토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형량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둔 행동으로 보입니다. 경찰 수사가 좁혀오면서 박사방이나 N번방 회원 등의 온라인 법률 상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수나 모르고 가입하거나 다운받은 경우에도 처벌될 수 있냐를 많이 물어보고요. 지금 자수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경찰은 자수 여부와 관계없이 회원 전원을 조주빈의 공범으로 보고 수사한다는 원칙을 밝혔습니다. 박사방 회원 닉네임 15,000개를 확보한 경찰은 조만간 신원이 확보된 유료 회원들의 금융거래 내역 추적 등 강제 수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Channel A News 박건영입니다.